마찬가지였어요. 천간도 이제 갑, 을, 이제 이건 아까 했잖아요. 갑은 단단한 거예요. 갑옷이라고 했잖아요. 태양이 쭉 그 길을 갖다 밑으로, 밑으로 내려보낸 거고, 요거는 이제 나아가다 후퇴하다 이제 그러면서 가는 거고, 그다음 병, 정 그래요. 똑같이 일자가 있잖아요. 요거는 빛을 말하는 거예요. 빛이, 요거는 안내자죠. 안, 내, 외 할 적에 이제 그건 내자예요. 그게. 빛이 안으로 들어간 상태 이제. 요거는 뭐냐면 빛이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와서 갈고리가 돼가지고 다시 올라가요. 그러니까 무언가 땅에서 비춰가지고 무언가 끌어올리는 거야, 이제. 그러니까 사주에 이제 정이 들어가는 사람들, 천간을 정으로 하는 사람들은 병, 본래 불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밝아요. 좀처럼 우울 같, 어, 우울증에 걸리지도 않고 밝아요, 이게. 그러면서도 정은 실속이 있어요. 이 병은 실속이 없어요. 커, 무조건 많이 비춰져, 이렇게. 그 화려하죠, 이렇게 병은. 또 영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그 감수성이 있죠. 그 다음에 갑을병정 무. 무는 무하고 기죠. 이거는 무성하다는 뜻이고, 무성한데 이것도 역시 그래요. 양이기 때문에 모아지는 게 없어. 이거는 실속이 있다 그랬죠. 그러나 스케일은 이게 더 큰 거고, 어, 그 다음에 경, 신. 예, 똑같은 금인데 요거는 보니까 설립자에다가 열십자죠. 그 십을 세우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벌써. 이거는 어, 그 원석이라죠 보통. 금도 이제 원석이 있고, 어, 또 이제 그 재련한 게 있고, 이제 그렇죠, 보석. 이제 요건 보석이 되는 거고, 요건 이제 원석, 원석으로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그다음에 임계. 이렇게 둘 다 물인데, 에, 요건 이제 이렇게 숫자로 하는 게 제일 간단해. 일, 육. 이렇게 구, 사, 오, 십, 칠, 이, 삼, 팔. 그 삼, 어? 삼목, 삼갑, 팔, 을, 또 어, 칠병, 이정. 이렇게 그렇게 외우라는 거예요. 오무, 십기, 구경, 사신, 일임, 육계.
경.
아까 지지도 그렇게 전부 다 했었잖아요.
네.
지지도. 그러니까 지지도 숫자로 외우고, 어, 천간도 숫자로, 숫자로 이렇게 배당해갖고 어, 달달달 입에서 나올 정도가 돼야 돼요. 그럴 적, 그래야만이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 이런 게 있어요. 그거만 하고 끝내죠. 자, 북방에, 북방은 해자축이죠.
네.
해자축이잖아요.
네.
그 다음에 서방.
서방.
뭐예요? 신유술이지.
신, 신, 유, 술,
그 다음에 동방, 인묘진.
인여진,
그 다음에 남방, 예, 사오미.
사오,
요걸 숫자를 다 더해보세요. 얼마가 나오나. 육에 일이, 아, 육이잖아요.
네,
해는 일이고 축은 십이죠.
네, 십, 십칠, 구, 사, 오,
구, 오. 그 요거 합하면 십칠이 나오죠?
칠, 팔, 네,
요거 합하면은 십팔이 나오죠? 그럼 서방하고 북방하고 합하면 삼십오가 나와요.
삼십오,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이게 삼팔이잖아요.
네, 삼, 팔, 사,
삼팔하고 오야. 그럼 얼마죠?
십육,
십육. 이거는 이, 칠, 십이죠.
이, 칠, 십, 십구, 삼십구,
이렇게 십구죠? 합하면은
삼십오,
예. 그 합하면은 예.
칠십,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한동석 씨는 요걸 갖다 오로 봤어.
그러면 삼십오.
그러니까 어, 육하고 오 하니까 십일에다가 일을 합하면 십이가 되죠.
네,
근데 일은 그 천원수라서 또 빼버렸어 그걸.
아,
그래서 요걸 그냥 십일로 본 거예요.
음,
십일로 보고 십팔 하니까 이십구가 됐어. 그 다음에 여기는 삼십오죠 그대로. 합하니까 육십사예요.
육십사.
그 양반은 이걸 갖다가 육십사 개하고 그 연결시켜버린 거예요. 그럴듯하거든 보면은. 근데 기본적으로, 근본적으로 뭐가 문제냐면 이게 십인데 이걸 오라고 해서 이걸 왜 빼 또? 빼야 되는 이유가 없어요 이거는. 그러면서 하는 얘기 왜, 요걸 왜 이렇게 얘기, 내가 소개를 하느냐면은 육십사인데 여기는 이십구고 요건 삼십오래.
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음이 적고 양이 많은 거래요. 선천의 그, 그 우주의 운기가 사업쪽하고 북쪽은 음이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음이 많기 때문에 춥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음,
여기는 봄하고 여름이잖아. 양이 많은, 숫자가 많으니까 더 왕성하게 활동하는 거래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만약에 그걸 갖다가 여기가 음이 많고 여기가 양이 많다 그런 식으로 했다면 또 이해가 돼. 근데 이건 음과 양, 음이 많고 양이 많고 그렇게 할 수도 없어요. 한번 계산해 보세요. 그런 것도 아니에요 지금. 근데 전부 다 자기가 생각하고 그냥 그 억지로 다 이렇게 끼워 맞춰서 보면은요. 그러니까 문제가 돼요. 이거는 십이 지지는 본래 숫자는 합하면 오십오가 나오는 거거든요. 일에서 십, 십까지는. 근데 십이 지지는 열두 개잖아요. 십이까지 합하면 얼마가 나와야 돼요?
십칠, 십이,
오십까지 합하면 오십오, 아, 십까지 합하면 오십오고 십일, 십이 합하면 칠십팔이 나와야 돼요.
칠십팔, 십일, 십이면 칠십팔, 응,
십이까지 합하면. 근데 이거는 어, 열두 개가 있지만은 토가 오가 두 개고 십이 두 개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에서 십이까지 있는 게 아니야, 이거는.
십일,
일에서 십까지밖에 없는 거야, 이게 지금.
네,
십이라고 십이라는 숫자는 없어, 이게.
음,
그러니까 칠십팔이 나올 수가 없는 거야, 이거는. 그러면은 왜 칠십이 나와야 되느냐고 얘기해요. 이게 서북하고 동남하고 이게 음권이고 이게 양권이라고 한다면 똑같아야 돼, 원래. 음양이 원래 똑같아야 돼요, 이게. 그게 대자연의 이치가 그래야지. 처음부터 양을 많이 하고 음은 적게 해놨다? 그건 설계가 잘못된 거예요. 본래는 같은데 왜 그러면은 서북방은 음산하고 동북방은 더웠느냐 그 얘기예요. 그것은 뭐냐면 그런 걸 굳이 얘기를 해야 한다면은 여기 서방이 동방하고 합하고, 아, 서방이 동방이 아니구나. 어, 북방이 동방하고 합한 거 진짜 그 일수에서 삼목으로 가니까 이제 여기 합한 게 얼마냐 하면 삼십삼이잖아요, 이게. 그러면은 서쪽하고 남쪽하고 합하면 요거, 요거, 요건 삼십칠이 돼요.
네, 삼십칠.
그럼 이게 더 많아, 지금. 서쪽하고 남쪽. 이게 많은 거예요. 그러면 남쪽은 태양이 많이 비친 곳이거든, 본래. 그러니까 이래서 그렇다면 그건 맞아. 그렇게 차라리 그렇게 말을 해야지. 원래는 같지만은 이게 어, 어느 편하고 그 조화를 발휘하느냐 거기에 따라 갖고 그렇게 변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야지. 애초부터 이게 이건 여기보다 이게 더 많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면은 애초부터 설계가 잘못된 거야 이게. 이제 잘못된 게 엄청나게 많아 그 책에. 그래서 그것만 지금 이렇게 짚어가지고 뽑아가지고 써도 책 한 권이 나와요 그게. 근데 그걸 내가 비판하고 싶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우리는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죠. 오늘 강좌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